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근, 접두사 등을 이용하여 몇 가지 중요 어휘들을 알아볼게요.
Assume, assume, assume.
이 단어는 어떤 의미들을 가질까요? 이 단어의 접두사의 기본적인 의미는 에게, 쪽으로이고 그 어근의 기본적인 의미는 취하다예요. 그래서 이 단어는 어원의 글자적인 의미가 자신에게 취하다로 풀이될 수 있어요. 여기에서 취하다, 맡다라는 의미가 도출돼요. 어떤 것을 시험적으로 자신에게 취해본다는 것으로부터 가정하다, 짐작하다는 의미도 나와요.
The prefix as in assume is a transformation of the Latin prefix ad, which means to, or toward. The sum in assume comes from the Latin root sumere, which means to take. When these parts are combined, you could interpret the literal meaning of assume as to take to oneself. This aligns well with the modern usage of assume, which often implies taking on a certain role, responsibility, or belief. Assume, assume, assume.
취하다, 맡다, 가정하다, 짐작하다.
Assume, assume, assume.
취하다, 맡다, 가정하다, 짐작하다. 여기서 다른 어휘를 함께 살펴볼게요.
Attempt, attempt, attempt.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이 단어에서 접두사는 쪽으로 또는 향하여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 그 어근의 기본적인 의미는 시험하다인데요. 이 단어의 주요 의미는 시도하다, 노력하다, 시도, 노력이에요. 이 단어에서도 그 접두사가 어근과 결합하면서 무엇 무엇을 해보다 라는 시험적인 의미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Attempt, attempt, attempt.
시도하다, 노력하다, 시도, 노력.
Attempt, attempt, attempt.
시도하다, 노력하다, 시도, 노력. 다음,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Tempt, tempt, tempt.
시험하다, 유혹하다.
Tempt, tempt, tempt.
시험하다, 유혹하다. 다음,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Temptation, temptation, temptation.
시험, 유혹.
Temptation, temptation, temptation.
시험, 유혹. 이 단어들은 그 어근이 시험하다의 뜻을 가지니까 그 어근으로부터 이 단어들의 뜻을 끌어낼 수 있어요. 다음 단어.
Contempt, contempt, contempt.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이 단어에 들어있는 접두사는 함께 또는 완전히를 뜻하고 그 뒷부분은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음, 무시, 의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이 단어의 의미인 무시, 불경, 모욕, 모독이 생겨나요. 이 단어에 앞서 본 시험하다를 뜻하는 어근과 같은 영어 스펠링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이 둘은 서로 다른 의미의 라틴어들의 뿌리를 두고 있고 이 둘의 의미도 서로 달라요.
Contempt, contempt, contempt.
무시, 불경, 모욕, 모독.
Contempt, contempt, contempt.
무시, 불경, 모욕, 모독.
다음 단어.
Despise, despise, despise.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이 단어의 접두사는 아래로를 의미하고 어근은 보다 위 뜻을 가져요. 따라서 이 단어의 어원을 문자적으로 풀면 아래로 보다 또는 아래로 깔아보다 가 되고 여기에서 경멸하다, 혐오하다 라는 의미가 생겨나게 되죠.
Despise, despise, despise.
경멸하다, 혐오하다.
Despise, despise, despise.
경멸하다, 혐오하다. 이번에는 숙어예요. 얕잡아보다, 깔보다 위 뜻을 갖는 세 단어로 구성된 숙어 중에 생각나는 게 있나요?
Look down on, look down on, look down on.
바로 앞에서 본 단어의 어원의 문자적 의미와 이 숙어의 문자적 의미가 모두 아래로 보다 있네요. 이 두 표현은 이 점에서는 유사한 면이 있지만 바로 앞에서 본 단어의 의미가 경멸하다, 혐오하다로 강한 증오나 혐오를 나타내는 반면에 이 숙어는 그에 이르지는 않고 자신보다 열등하게 여기다, 얕잡아보다 정도의 느낌을 나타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어요.
Look down on, look down on, look down on.
얕잡아보다, 깔보다.
Look down on, look down on, look down on.
얕잡아보다, 깔보다. 다음 단어.
Dignity, dignity, dignity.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이 단어의 어근은 가치 있는 의 의미를 가지고 그로부터 이 단어의 주요 의미인 존엄, 품위가 생겨나요.
Dignity, dignity, dignity.
존엄, 품위.
Dignity, dignity, dignity.
존엄, 품위. 다음 단어.
Disdain, disdain, disdain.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이 단어의 접두사는 무엇 무엇으로부터 떨어진, 무엇 무엇이 아닌, 무엇 무엇의 반대위 의미를 지니고 이 단어의 어근은 가치 있는 을 뜻해요. 이 단어의 어근과 바로 앞에서 본 단어의 어근은 모두 가치 있는 의 뜻을 갖는 라틴어 어근에서 파생되었어요. 바로 앞에서 본 단어의 뜻, 즉 존엄, 품위를 떠올리면 그 어근과 유사성이 있는 이 단어 어근의 의미를 짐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단어에는 바로 앞에서 본 단어와는 달리 부정 또는 반대의 뜻을 만들어내는 접두사가 들어있죠. 그 반대의 의미를 만드는 접두사와 가치 있는의 뜻을 지닌 어근이 결합되어 이 단어는 어원의 문자적 의미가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다로 풀이될 수 있고 거기에서 이 단어의 의미인 멸시하다, 업신여기다, 멸시, 업신여김, 이 생겨나게 되죠.
Disdain, disdain, disdain.
멸시하다, 업신여기다, 멸시, 업신여김.
Disdain, disdain, disdain.
멸시하다, 업신여기다, 멸시, 업신여김. 이번 단어들은 발음을 잘 듣고 그 어감을 느껴보세요.
Scoff, scoff, scoff. Scorn, scorn, scorn.
이 단어들은 뜻이 어떻게 될까요?
이 단어들은 어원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연상을 통해 기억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어요. 사람들이 비웃거나 조롱할 때 내는 콧방귀 소리를 연상하면 이 단어들의 의미에 대한 감을 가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먼저
Scoff, scoff, scoff.
조롱하다, 비웃다, 개걸스럽게 먹다, 조롱, 비웃음.
Scoff, scoff, scoff.
조롱하다, 비웃다, 개걸스럽게 먹다, 조롱, 비웃음. 이 단어는 조롱하거나 비웃는 대상을 나타내고자 할 경우 전치사와 함께 짝을 이루어 이렇게 사용돼요.
Scoff at, scoff at, scoff at.
조롱하다, 비웃다.
Scoff at, scoff at, scoff at.
조롱하다, 비웃다. 다음 단어.
Scorn, scorn, scorn.
비웃다, 조롱하다, 멸시하다, 비웃음, 조롱, 멸시.
Scorn, scorn, scorn.
비웃다, 조롱하다, 멸시하다, 비웃음, 조롱, 멸시. 다음. 아까 다룬 단어 중 취하다, 맡다, 가정하다, 짐작하다는 뜻을 가진 단어가 뭐였죠?
Assume, assume, assume.
취하다, 맡다, 가정하다, 짐작하다. 이 단어는 명사형이 어떻게 될까요?
Assumption, assumption, assumption.
취함, 맡음, 가정, 짐작.
Assumption, assumption, assumption.
취함, 맡음, 가정, 짐작. 다음 단어.
Assumptive, assumptive, assumptive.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추측의, 가정의, 가정적인.
Assumptive, assumptive, assumptive.
추측의, 가정의, 가정적인. 다음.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Assumed, assumed, assumed.
가정된, 가장한, 가명의.
Assumed, assumed, assumed.
가정된, 가장한, 가명의. 다음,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Assuming, assuming, assuming.
뭐뭐라고 가정하면, 가정하는, 주제넘는, 건방진.
Assuming, assuming, assuming.
뭐뭐라고 가정하면, 가정하는, 주제넘는, 건방진. 이 단어는 뭐뭐라고 가정하면 위 뜻을 갖는 접속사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눈여겨두세요. 다음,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Unassuming, unassuming, unassuming.
이 단어에서 맨 처음 나오는 접두사는 부정 또는 반대의 의미를 만드는 접두사이므로 이 단어는 어원의 문자적 의미로 풀면 자기에게 취하지 않는 이 되고 여기에서 겸손한, 소박한이라는 의미가 도출돼요.
Unassuming, unassuming, unassuming.
겸손한, 소박한.
Unassuming, unassuming, unassuming.
겸손한, 소박한. 다음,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Reassume, reassume, reassume.
이 단어에서 맨 처음 접두사는 다시를 의미해요. 같은 접두사가 다른 단어에서 대항하여, 반대하여 뒤로 위 뜻을 가질 때가 있지만 여기서는 다시를 의미하고 따라서 이 단어의 어원으로부터 다시 취하다, 다시 맡다, 다시 차지하다 는 의미가 나와요.
Reassume, reassume, reassume.
다시 취하다, 다시 맡다, 다시 차지하다.
Reassume, reassume, reassume.
다시 취하다, 다시 맡다, 다시 차지하다. 이 단어의 명사형은 어떻게 될까요?
Reassumption, reassumption, reassumption.
재취득, 수복.
Reassumption, reassumption, reassumption.
재취득, 수복. 다음 단어. 이 단어는 뜻이 어떻게 될까요?
Resume, resume, resume.
이 단어의 접두사는 다시를 의미하고 그 어근은 취하다를 의미하므로 이 단어는 어원의 문자적 의미로 풀면 다시 취하다가 되고 여기에서 중단된 것을 다시 시작하다, 재개하다라는 의미가 생겨나요.
Resume, resume, resume.
중단된 작업, 활동 등을 다시 시작하다.
Resume, resume, resume.
중단된 작업, 활동 등을 다시 시작하다. 같은 스펠링의 단어가 명사로 사용될 때 그 발음과 뜻이 어떻게 되죠?
A resume, a resume, a resume.
이력서의 뜻을 가진 이 단어는 어원의 문자적 의미로 풀면 다시 요약하여 취한 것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력서라는 뜻이 생겨나게 돼요.
A resume, a resume, a resume.
이력서,
A resume, a resume, a resume.
이력서. 같은 스펠링의 단어가 동사로 사용될 때는
Resume, resume, resume.
동사인 이 단어의 명사형은 뭘까요?
Resumption, resumption, resumption.
재개, 재시작.
Resumption, resumption, resumption.
재개, 재시작. 이제 위에서 다룬 어휘들을 연속하여 들으면서 그 의미를 다시 짐작해보고 shadowing 훈련도 해보도록 해요.
Assume, assume, assume. Attemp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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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mpt, tempt, tempt. Temptation, temptation, temptation. Contempt, contempt, contempt. Despise, despise, despise. Look down on, look down on, look down on. Dignity, dignity, dignity. Disdain, disdain, disdain. Scoff, scoff, scoff. Scoff at, scoff at, scoff at. Scorn, scorn, scorn. Assume, assume, assume. Assumption, assumption, assumption.
Assumptive, assumptive, assumptive. Assumed, assumed, assumed. Assuming, assuming, assuming. Unassuming, unassuming, unassuming. Reassume, reassume, reassume. Reassumption, reassumption, reassumption. Resume, resume, resume. A resume, a resume, a resume. Resumption, resumption, resumption. Resume, resume, resume. Reassume, reassume, reassume. Thanks for watching.